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매 내가 곧 힘이 나서 이르되 내 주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다니엘 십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우리 같이 한번 암송해 볼까요? 시작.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매 내가 곧 힘이 나서 이르되 내 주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다니엘 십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자, 오늘 본문은 사 장의 후반부에 해당하는 본문인데, 어, 예레미야 선지자의 별명이 눈물의 선지자이지 않습니까? 예레미야서도 있지만 예레미야 애가도 있어요. 어, 슬피 울면서 무너져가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 성읍을 보고 어, 예레미야 선지자가 한 사십 년을 활동했는데 사십 년 동안 자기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예언하고 선포했던 그 내용이 자기 눈으로 봤습니다. 어떻게 성취됐는지를. 그러면서 가슴이 찢어지고 울면서 슬퍼하며 자신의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계시와 그 예언이 어떻게 성취되는지를 그걸 보면서 하나님의 그 섭리와 경륜이 이루어지는 것을 눈으로 보는 것이 예레미야에게 있어서 얼마나 고통스럽고 얼마나 마음이 찢어지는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는, 없, 없었는지, 그런 삶이 예레미야의 삶이었는데, 어, 오늘 십구 절에 보시면은 어, 그 자신의 마음이 잘 기록이 되어 있죠. 십구 절에 보시면은 슬프다, 아프다, 내 마음속이 아프고 내 마음이 답답하여 잠잠할 수 없으니 이는 나의 심령이 나팔소리와 전쟁의 경보를 들음이로다. 그러니까 사실 이 예언을, 이 말씀을 예레미야가 받았을 때는 아직 이스라엘 백성이 요시야 왕 때부터 여호야김, 여호야킨, 그 다음에 시드기야 왕, 이십 대 왕까지 어, 활동을 했기 때문에 요시야 왕 때는 조선시대로 얘기하면 영정조 시대거든요. 후반, 어, 후기 조선의 가장 전성기였는데 남유다도 요시야 왕 때는 엄청난 전성기 시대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의 예언과 선포와 말씀을 누구도 믿지 않았어요. 이렇게 나라가 부국강병하고 그리고 일상적인 어떤 서민의 삶을 살아 영위하는 것이 전혀 문제가 없는데 갑자기 한 사람이 와가지고 그것도 저기 몰락한 제사장 집안에 사람이 와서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계시와 환상을 보여주셨고 그리고 내가 이것을 선포한다. 어쩌면 지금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지막 찬스다 라는 것을 이야기할 때 본인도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이 말씀을 선포했겠지만 그걸 본 거죠. 그리고 그걸 들은 거예요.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들었습니까? 나의 심령이 나팔 소리와 전쟁의 경보를 들었다. 나팔 소리와 전쟁의 경보면 이제 뭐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알겠지만 뭐 진돗개 일, 이, 삼도 있지 않습니까? 아, 북한에서 쳐들어오면 본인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공무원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사실은 민방위 훈련을 통해서 다 훈련을 하잖아요. 그런 나팔 소리와 전쟁, 어, 나팔 소리와 전쟁의 경보는 그야말로 이제 쳐들어온 겁니다. 그걸 환상으로 다 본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실 우리는 영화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보지만 어, 이 땅에 한 칠십 년 전에만, 팔십 년 전에만 해도 한국 전쟁이 제가 알기로 전 세계 전쟁의 역사 가운데 가장 참혹한 전쟁 중 한 전쟁이거든요. 수백만 명이 목숨을 잃었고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부모를 잃고 자식을 잃고 생이별을 한 전쟁 아닙니까? 그거를 환상으로 한번 봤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사실 슬프다, 아프다, 답답하다 라는 표현으로는 다 이게 표현이 안 되죠. 근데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의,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의 삼십일 절에 보시면은 그 곡하는 소리가 어떤 소리와 같다고 이야기하냐면 여인의 해산 소리와 같고 초산한 자의 고통하는 소리와 같다. 저는 <laughs> 제 아내가 그 해산할 때 그 비명과 울부짖음을 분명히 들었거든요. 예, 애 낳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초산하는 자의 고통하는 소리는 이거는 그야말로, 그리고 옛날에는 제왕절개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다가 진짜 그죠?
그렇게 인생을 저기 하는 그런 경우도 심심치 않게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무엇을 보고 예레미야는 슬프고 아프고 고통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초산하는 자의 고통과 비명의 소리와 같다라고 이야기합니까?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보면 내가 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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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았다라는 단어가 무려 네 번이나 나와요. 이십삼 절에 벌써 보시면요. 보라, 내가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에는 빛이 없다. 하나님의 부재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죠. 마치 칠 일, 아니, 육 일 창조 이전에 땅이 공허하고 혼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라고 할 때 그 하나님의 영적 부재 상태. 그러니까 그 당시 예레미야 시대 때 여전히 버젓이 왕이 있고 제사장이 있고 선지자가 있고 정치가들이 있고 군병들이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완전히 떠난 부재 상태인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그의 영광을 잃을 때는 언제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잃을 때죠. 그죠? 가정이 콩가루 집안이 될 때가 언제입니까? 먹고 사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따박따박 부모님이 때 되면 월급 벌어오고 한 달 한 달을 살고 저축도 하고 빚도 갚아가고 여러 가지 재정적으로도 그냥 일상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 같지만 우리가 영적인 눈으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와 이 땅의 현실을 바라볼 때 우리가 영적 부재 상태를 느낄 만한 영적인 민감성을 가지고 있는가? 아, 이게 문제구나. 우리의 가정이 이게 문제구나. 우리 교회가 이게 문제구나. 아, 이 시대가 지금 문제구나. 지난 주일날 저는 이제 새 가족들이랑 같이 식사 잠깐 교제하고 여러분들 등대 모임 할 때 이제 아이들을 보거든요. 특별히 이렇게 심방하거나 기도해 줘야 되는 사람이 없으면 우리 성도님들이 좀 등대 모임에 집중할 수 있도록 아이들이랑 같이 놀기도 하고 또 이야기도 하고 놀이도 하고 그런데 한 부모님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이들이 세상을 배워가고 언어를 배워가고 말투를 배워가는 모든 일들이 가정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다 어린이집에서 배워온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이들이 조금씩 말을 하기 시작하면 요즘에 목사님 이 아이가 자꾸 놀리는 말투로 그렇게 말투가 바뀌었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바뀌었냐고 그랬더니 나 이거 있다, 나 지금 이거 한다 <laughs> 이렇게 뭘, 말투가 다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이런 말투를 배, 배, 가르쳐 준 적이 없는데 그랬더니 아유, 다 어린이집에서 보고 배우는 거예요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영적인 지각 능력을 우리가 민감하게 날마다 예배와 기도와 말씀 제단에서 세우지 않으면 우리도 우리 자녀 세대도 다 세상에 분별되지 않은 그런 개념과 가치관이 어느새 모르게 침투하고 견고한 진으로 자리 잡고 또 그 개념과 가치관으로 선택하고 판단하는 일들로 결국에 어디로 이끌어갑니까? 그 세상의 가치관이 하나님의 부재 상태, 하나님과 상관없는 길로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여 나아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깨달을 때마다 저도 뭐 애 키우고 학교 보내고 이러면 아, 얼른 밥 먹이고 얼른 씻기고 해갖고 니네 할 일 하고 나도 내 인생이 있으니까 이런 생각했는데 아, 그게 아닌 거예요. 애들 학교 보내놓으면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서 어린이집에서 세상에서 우리 남편이 우리 아내가 무슨 가치관으로 무슨 개념으로 어떤 생각으로 어떤 패턴으로 어떻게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영적 민감성을 유지하지 않고 우리가 이것으로 우리 가정을 세우지 않고 교회를 세워가지 않으면 얼마든지 이런 것들로 다 혼합돼 있고 더럽혀지고 그리고 완전히 영적인 부재 상태 가운데 혼돈되어서 그거를 가지고 다시 가정으로 들어오고 그거를 가지고 다시 교회로 들어오니까 사실은 말씀을 통해서 세상 한복판에서 그것을 가지고 해석하고 살아내고 기도하며 breakthrough, 돌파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세상의 그릇된 개념과 가치관을 가지고 가정이 어그러지고 교회가 어그러지는 그런 시대가 오늘날 이 시대 하나님의 부재 상태, 하나님의 무임재 상태가 아닌가. 그걸 본 거예요. 이십사 절에도 보세요. 내가 산을 본즉 진동하며 작은 산들도 요동하며. 산이 그 자리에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진동하고 요동한다는 얘기는 뭐예요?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가 어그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가 온데간데 없고 세상에 어그러지고 왜곡되고 삐뚤어지고 뒤틀린 것들이 우리의 가치관과 생각과 우리 자녀들의 생각 가운데 그렇게 침투하고 자리 잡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십오 절 보세요. 또 본즉 사람이 없고 공중의 새가 다 달아났다. 사람이 없다는 표현이 한 번 더 나와요. 이십구 절에 보세요. 기병과 활 쏘는 자의 함성으로 말미암아 모든 성읍들이 도망하여 수풀에 들어가고 바위에 기어오르며 각 성읍이 버림을 당하여 거, 저, 거기 사는 사람이 없다. 느부갓네살 왕과 이집트 아니 바벨론 군대가 도망가는 부녀자들, 자식들, 할아버지들, 할머니들 닥치는 대로 그냥 다 잡아 죽이는 겁니다. 사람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사람이 없어요. 한국 교회 주일학교가 무너져가고 있고, 제가 한 이십 년 전에도 이 얘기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뭐 물론 이제 인구 절벽의 시대니까 그런가 보다 하지만은 이제는 성도님들도 이게 하도 그런 <laughs> 얘기를 많이 들으니까 이제는 이게 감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한 십 년만 지나면 지금도 교회 주일학교가 없어지고 다음 세대가 문을 닫는데 한 십 년만 지나면 어 진짜 우리나라 실버 세대가 더 많아지고 뭐 연금 개혁해야 된다 이런 얘기 하지만은 우리 자녀 세대가 짊어져야 될 그 사회적인 책임과 의무의 그 멍에의 짐이 더 커질 거다 뭐 이런 얘기도 하지 않습니까? 사람이 없고 그리고 교회 아이들이 없는 시대. 이십육 절에도 보세요. 결국 보라, 내가 본즉 좋은 땅이 황무지가 되었고 그 모든 성읍이 여호와 앞 그의 맹렬한 진노 앞에 무너졌다. 결국에 이 모든 심판과 황폐함이 이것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힘이 세고 남유다가 힘을 기르지 못해서 이런 참담한 역사적 현실을 마주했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남유다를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셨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본문인 거죠. 그리고 그 심판의 이유가 사실은 오늘 본문에서 제일 중요한 두 구절이 여러분 이십이 절과 이십칠 절인데 여러분 이십이 절 보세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요 지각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도다. 저희 어머니가 어제도 전화 오셔가지고 영철아, 너 삼 일 금식해라. 그래서 제가 금식을 또 어제 결단했는데 제가 제 삶을 보면 하나님, 악을 행하기에는 너무 재빠르나 선을 행하기에는 너무 무딘 거 아닙니까? 악을 행하기에는 너무 지혜롭고 너무 생각이 깊, 깊고 또 오묘하기도 하지만 선을 행하기에는 너무나도 몰상식하고 무지한 거 아닙니까?
그런 회개가 되더라고요, 제 안에서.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로마서 십육 장 말씀에 뭐라고 합니까? 선을 행하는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에는 미련해야 되는데, 여기는 완전 거꾸로도 기록되어 있죠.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다. 이것이 오늘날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이 시대 그리스도인들의 영적인 현 주소가 아닌가. 이게 남 얘기가 아니고 나의 이야기, 우리의 이야기가 아닌가요? 그래서 다 자기의 주장을 관철시키는 데에는 누구보다도 혈안이 되어 있고, 누구보다도 논리적이고, 누구보다도 자기 주장이 옳다라고 지혜롭게 이야기하고 처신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기를 위하여 자원하고 헌신하고 자기의 삶을 드리고 하늘에 썩어져가는 밀알이 되기에는 어느 누구도 쭈뼛쭈뼛대고 그 누구도 헌신하려 하지 않고 그 누구도 하나님 앞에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지 않는 그런 시대가 아닌가. 그런 상황 가운데서 이십칠 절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이 온 땅이 황폐할 것이나 내가 진멸하지는 아니할 것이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이요, 소망의 한 줄기 빛 같아요. 다 어둡고 참담하고 그 한 줄기 빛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서 이 말씀이 내가 진멸하지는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 이 말씀이 이사야서 육 장 십삼 절 말씀을 생각나게 하죠. 소위 신학자들은 이 사상을 남은 자 신앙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사야서 육 장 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그것까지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같은 맥락이에요. 내가 맹렬한 진노로 다 심판하고 황폐하게 할 것이지만 완전히 진멸시키지는 아니할 것이다.
저는 이 거룩한 씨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믿습니다. 어제 한 분 그 존 맥아더 목사님의 설교를 듣는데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주님 다시 오시는 날이 다가올수록 복음을 담는 교회와 성도는 더 찾아보기 어려운 시대, 그 신앙을 끝까지 지키는 성도는 찾아보기 어려운 시대가 될 것인데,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게 복음은 사회 정의가 아니다. 복음은 사회 구원이 아니다. 복음은 이 세상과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다 사망과 심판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 그리고 그런 사망과 심판을 향해 나아가는 이 땅의 모든 사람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서 인류의 모든 죄를 홀로 담당하시고 죽으셨다는 것과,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삼 일 만에 부활시키셨다라는 것. 그리하여서 누구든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나의 죽음과 부활로 믿고 그분을 영접하는 자에게는 사망과 심판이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구원과 영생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복음이다. 오늘도 여러분 가정을 보고 예레미야 사 장 십구 절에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계시와 환상을 보며 눈물을 흘렸던 것처럼 여러분 기도 시간에 우십시오. 여러분 교회를 보고 우시고, 여러분 공동체를 보고 우시고, 여러분 이 시대를 보고 우십시오. 그리고 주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이 암울한 시대 가운데 다 심판하겠지만 진멸하지는 않겠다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이 나와 우리의 가정과 이 교회를 통하여 이 땅 가운데 편만하게 전달되고 선포되도록 주님 우리의 삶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 낙심한 마음을 일으켜 주십시오. 죄로부터 돌이킬 수 있게 해주십시오. 죄의 고백을 하게 하시고 죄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의 성도들이 되게 해주십시오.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났을 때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개입해 주시겠다라는 영적인 사인임을 깨닫는 은혜가 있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악한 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한 데에는 무지한 우리의 영적 실존을 인정하고 주님 앞에 울게 해주십시오. 그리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죽었고 주님이 부활하신 그 부활이 나의 부활임을 믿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셔서 오늘도 주께서 공급하시는 영적인 말씀과 또 주와 교제하는 기도의 자리를 통하여 선한 데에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한 우리 온리의 모든 성도들 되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오늘 선포된 말씀을 나의 이야기로 받아들이고 가정과 교회와 시대를 놓고 기도할 때 내 눈물의 기도를 통하여 한 줄기의 빛을 보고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어 은혜와 긍휼과 자비와 사랑을 부어주실 것이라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주 앞에 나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온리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